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리맘다육입니다. 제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도 다육이를 분갈이를 해주려고 하는데요. 여름철 분갈이는 우리 초보맘님들이 조금 꺼려하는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름철이라고 해도 다육이 분갈이는 얼마든지 할 수가 있고요. 대신에 물관리를 조금만 신경을 써서 해주시면 됩니다. 저는 사계절 내내 분갈이를 해도 특별히 이상이 있거나 그러지는 않았기 때문에 그 경험을 바탕으로 해서 사계절 내내 분갈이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제가 분갈이를 하나 해주려고 하는데요. 멀리 또 장거리를 갔다 왔더니 주문을 해놓은 이 릴리앙이 도착을 해서 있습니다. 사진으로 봐도 너무 예뻤기 때문에 또 이렇게 묵은동이라 이게 색감이 엄청 예쁘죠. 이 릴리앙이 이렇게 맑고 깨끗하게 물이 그렇게 들지만 또 하얀 백분이 잎장을 감싸고 있어서 잎장이 또 라인부터 해서 핑크핑크하게 약한 핑크색으로 이렇게 물이 드는 그런 품종 중에 하나입니다. 저도 오랫동안 하나를 키우고 있지만 항상 봐도 하얀 백분이 이렇게 맑고 깨끗하게 그렇게 잎장을 감싸고 있어서 훨씬 더 매력적인 그런 품종 중에 하나이죠. 그래서 저는 요 아이를 보는 순간 아, 데리고 와야 되겠다 생각을 했고요. 또 우리 밴드 가족분들이 이걸 보시면 또 달라고 하시는 분이 또 분명히 계실 겁니다. 뭐 달라고 하면 드리죠. 뭐 드릴게요. 오늘은 분갈이를 한번 예쁜 화분에다 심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사이즈가 상당히 크지만 그렇게 큰 사이즈를 저는 화분을 선택을 안 할 거고요. 이 화분을 선택을 할 겁니다. 색상도 비슷해서 잘 어울리는 그런 화분이고, 이렇게 묵은둥이는 더 이상 이제 많이 자라지는 않고 오히려 다져지면서 더 단단하게 크기 때문에 굳이 큰 화분을 선택을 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거의 맞게끔 해서 저는 그렇게 분갈이를 주로 해주고 있습니다. 요 아이를 한번 분갈이를 해줄게요.
여름이라 이렇게 또 알아서 흙을 많이 털지 않고 그대로 뽑아서 보내주는 그런 곳도 있습니다. 아무래도 경험을 많이 했기 때문에 여름 분갈이라 흙을 완전히 털지 않고 그대로 보내준 것 같아요. 흙도 보니까 보실보실하게 잘 썼고요. 흙은 그렇게 많이 털지 않고 그대로 쓰도록 하겠습니다. 하엽도 깨끗하게 정리를 해서 하엽도 정리할 게 없어요. 이렇게 왔을 때는 이제 그대로 화분에다 분갈이를 해주면 되죠. 여기다 그대로 앉혀줄 건데요. 이렇게 앉혀줄 겁니다. 그래서 흙이 아래가 조금 모자라기 때문에 흙을 채워주고, 저는 8대2로 해서 씁니다. 가벼운 난석을 80% 하고, 그리고 상토는 20%만 해서 그렇게 심어주고 있습니다. 하얀 백분이 약간 지워지죠. 겉에를 어쩔 수 없이 잡아야 되기 때문에. 화분이 조금 작은 걸 지금 사용을 했기 때문에 흙 넣기가 많이 불편하지만 그래도 흙이 잘 덮이게끔 심어줘야 됩니다.
화분 입구가 지금 너무 좁기 때문에 흙을 넣기가 많이 불편하네요. 사서 고생을 한다 그러죠. 사서 고생을 합니다. 그러나 이렇게 목대가 있기 때문에 목대 위쪽 부분까지 흙이 다 덮여야 물을 주면 다육이가 풍성하고 튼실하게 자라주죠. 그래서 분갈이 하실 때 이런 경우에는 꼼꼼하게 잘 해야 됩니다. 입구가 목대를 꽉 잡고 있기 때문에 굳이 중마사로 안 해도 될 것 같고 소림마사로 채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초보님들은 분갈이가 어려우신 분들은 조금 입구가 넓은 화분을 쓰세요. <laughs> 분갈이 하기가 엄청 오래 걸립니다. 흙을 털지 않았는데도 분갈이 하는데 지금 시간이 많이 걸리죠. 이렇게 다 됐습니다. 이렇게 다 됐고요. 이렇게 분갈이를 다 마쳤습니다. 이렇게 봐도 예쁘고 이쪽으로 이렇게 봐도 예쁜데 지금 살짝 틀어졌어요. 약간 지금 언밸런스로 심어졌는데 이렇게 릴리앙을 분갈이를 다 했습니다. 릴리앙이 이렇게 보면 맑고 깨끗하고 예쁘죠. 또 이렇게 분갈이를 해놓고 제가 또 이렇게 보여드리면 아, 저 다육이도 한번 키워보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 텐데요. 저는 이 릴리앙을 적극 추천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워낙 잎장이 단단하고 통통하기 때문에 누구나 쉽게 키울 수 있고 무름병도 그렇게 쉽게 오지 않습니다. 분갈이 흙만 조금 거칠게 해서 8대2 정도로 해서 그렇게 분갈이를 해 주시고요. 봄, 가을에 성장하는 품종입니다. 봄, 가을에는 물주기를 햇빛이 잘 들고 통풍이 이렇게 잘 되는 곳에서는 2주 내지 3주에 한 번씩 물을 흠뻑 줘도 되고요. 저는 거의 봄이 되면 일주일에 한 번 정도 물을 줄 정도로 그렇게 물을 빨리 흡수를 하기 때문에 다육이들이 또 물이 금방 고파하고 그렇습니다. 그러나 실내나 베란다에서 키운다면 워낙 잎장이 통통한 아이이기 때문에 아랫 잎장이 약간 부드러워질 때 그때 물을 흠뻑 주시면 됩니다. 오늘 릴리앙 이렇게 분갈이를 해봤고요. 아주 사랑스럽고 예쁜 그런 품종이죠. 이쪽으로 보시면 잎장 하나 보면 이렇게 하얀 백분이 맑고 깨끗하게 하얗게 이렇게 앉아 있지만 또 거기에 핑크색으로 아름답게 물이 들어 있어서 더 예쁜 그런 품종 중에 하나입니다. 오늘 릴리앙 이렇게 분갈이를 해봤고요. 릴리앙 키우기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도움이 많이 됐으면 좋겠고요. 오늘도 행복한 다육생활 하세요.